볼 수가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포판하고 합치면 만 사천 건 정도 됩니다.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는 제가 휴무였어요.
그러면 칠월 오일까지 이제 국회의사당이 처음입니다.
휴무여서 생일 겸 우리 딸들이랑 밥 먹었죠?
경륜인데 폐포판하고 건폭판하고 합쳐가지고 사천여든 다섯 건, 공포판 합치면 이렇게 되고요.
오늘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오늘 날씨 추워집니다.
네. 그리고 투방과 공작을
진짜 첫 페이지. 삼성 현대차 휴머노이드 눈 개발 동맹.
이 경륜에는 어, 소총판하고 권총판하고 합치면 천만 이런 거니까 어마어마하고 칠, 오십 계엄인데 여기도 실탄 약 사천 발, 공포탄 약 이천만 발 그러니까 합치면은 최소 만 사천
삼성과 현대가 이제 동맹을 맺었다. 그리고 테슬라 납품사 법정관리 개박제 무너지는 중소기업들. 지금 자동, 자금이 유동이 안 돼가지고 지금 중소기업들 법정관리 들어가는 데가 엄청 많다고 하네요.
칠천 구천 발 최소 최소 때문에 국회 그 계엄령과 무정부를 그 경륜이라는 합치면은
네, 첫 페이지에 이렇게 트럼프랑 손정, 손정의랑 해맑게 웃고 있네요. 손정의가 백사십삼 조 선물, 트럼프 어깨동무 백사십삼 조 주면 이제 트럼프가 어깨동무 좀 해주는갑다.
아니 그래서 만약에 진짜 국민들이 현장에 간다면은
근데 손정의는 하, 이름만 한국말이지 뭐 이 사람은 일본 사람이잖아요.
민주당 가다가
국민연금, 국내 부동산의 역대 최대 이조 투입. 이제 부동산이 자꾸 떨어지니까 일단은 연금에서, 연기금에서 투자를 하는 것 같네요.
위험한 거지 그냥.
영세 가맹점 카드 수수료 인하 연 삼천억 덜 낸다.
아,
나 카드 수수료 더 낼 수 있다. 장사 잘 되면 되지.
이렇게
이 장사 안 돼. 카드 수수료 이거 뭐 얼마 한다고.
이게 이
장사 잘 될 때는 그것도 많겠지. 잘 될 때는 할인 안 해주고.
일단은 공포하고
로또 확률의 고분양가 청약통장. 요즘 청약통장 안 넣죠. 넣는 거 다 깨던데.
상상을 초월하는 공포였거든. 거기서 지금 계엄에 나오고 맞선 사람들은 실탄, 뭐 있는지 없는지 굉장히 그냥 처음에 근데 그냥 불가사의한 게 그 계엄 중에
외국인 취업자 백만 명 돌파. 그 사람들이야 월급이 뭐 엄청 삼백 이상이면 완전 따봉 따봉. 그리고 백이십 조 광학시장 칼가는 아까 삼성전기 차하고 폰 넘어 로봇 눈으로 정조준한다.
공중에 계속 이거는
이래 보자.
저
로봇용 카메라 모듈 개발.
놀라운 일인 거예요.
이제 보스턴 삼성전기에 먼저 파트너 제안하고 휴머노이드 로봇은 카메라 모듈을 학습하고 원거리 sensing 내구성 광학기술 끝판왕.
그 다음에 이게 이 항의하는 시민들이 이때는 반드시 그래야
아이티 부품은 중국 공세에 시달린 삼성전기.
밟아서 시민들이
로봇 에이아이 고부가 제품으로 체질 개선.
그 내용을 제가 빼고
뭐 재미없는 내용. 나는 별로 관심이 없어갖고.
그렇다면 제자 써줘.
그래도 삼성전기 잘 안 올라가는데.
아, 너무 무서워.
현대차 자율주행 칩 삼성 파운드리에서 생산 추진한다. 테슬라 칩 생산으로 실력을 입증해가지고, 그래서 삼성 오 나노 라인에서 양산, 그래서 이제 테슬라 칩 생산하니까 아, 능 믿을만하다 이래갖고 현대차하고 삼성하고 손잡아가지고 자율주행차, 자율주행 반도체를 만드나 보네요.
그러니까 실무장이라는 말 자체가 계엄 상황이 안 수정하고 바뀌는 거야.
뭐 요즘은 다 에이아이 뭐 이런 거 아니면 에이아이 반도체 아니면 안 돼, 안 되고. 아까 손정의랑 트럼프랑 어깨동무 랄랄라 했잖아요. 일본에는 아, 아베 부인 손정의까지 동원해가지고 지금 미국하고 대미 외교에 돈 인맥 총력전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손정의 트럼프 이백억 불 어떠냐 묻자 손정의 웃으며 대단한 협상가라고 그랬다네요. 취임, 취임 전에 벌써 이시바 총리도 만날 거고 뭐 이렇게 한다는데 우리나라는 저 대통령 이제 업존재 가결됐으니까 지금 나라 우리나라가 지금 이러고 이럴 이럴 때가 아니 전국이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울 때가 이카고 될 때가 아닌데 이제 일본은 살아남으려고 난리가 났는데
윤석열이
트럼프는 넷플릭스, 아마존 씨이오 연달아 만나고 지금 뭐 빅테크 씨이오들과 꾸준하게 열심히 만나는 것 같네요.
공격하면서 여기서 얘기하기 전에 뭐라고 했냐면 여기 잘해주냐? 아, 맞아. 아무런 감정이 전혀 없어. 그러니까 계엄
응. 돈줄 막혀 속수무책 칠중고의 미 중소기업 도미노 파산위기.
아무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없는 거야. 총탄에 의해서 여러 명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스스로 감정에서 느끼고 생각하는 바가 전혀 없는 일종의 동물적 상태.
테슬라에서 테슬라의 자동차 금형을 납품하던 A사 기업이 기업 회생에 들어갔다. 들어간 지 사, 들어간 건 지난 사월.
너무나 웃기죠.
예, 떠안은 영업 손실이 십삼억.
정말 놀라운, 놀라운
목이는 생각보다 버거웠다. 대출도 안 되지. 고금리 이자가 부담되지.
거기에서 함께 아파가는 그 마음,
이게 벼랑 끝에 내몰리는 중소기업입니다. 삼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나도 연기도 있어요. 이게 정말 어제 이 사람들이 감정 희생이 됐는데 표정으로 그런다고?
우리나라는 정치가 문제다. 이 정치 때문에 경제 다 망해먹는다.
아, 진짜 그래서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끔찍하다니까요. 이게 너무 몰입해버리면 이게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
롯데, 에너지머트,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망 올라탔다 하는데 엔비디아가 지금 계속 주가가 빠지고 있죠. 이제 엔비디아에 딱, 야, 니 엔비디아 우리도 잘한다 그러면서 브로드컴이 쫙 이제 나와가지고 브로드컴이 엔비디아 제이의 엔비디아라 하잖아요. 근데 엔비디아가 지금 주, 주가도 좀 빠지고 있고, 그리고 다른 애플이나 이런 데서도 자기들 각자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겠다 이렇게 하고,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없다니까. 엘지 이노텍 고성능 카메라 모듈 개발 이조 매출 했는데 주가는 안 올라간다. 내가 엘지 이노텍 진짜 올라가는 꼴을 못 봤네. 오늘 조금 반등하면 뭐하노? 오늘 조금 올려놓고 효성화학 오늘 좀 올라, 효성주들 오늘 좀 올랐는데 효성화학 올라가 오만 원? 저 그거 사십만 원에 샀거든요. 네, 몇십 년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다 생각하면 기다린다 진짜. 아. 계엄 탄핵에 네카오 뜻밖, 뜻밖, 뜻밖의 특수 누렸다. 그렇지. 막 난리가 났으니까 저도 막 검색하고 난리가 났지. 그래서 그날 국내 검색시장 점유율 일 위 네이버, 이 위 구글, 삼 위 다음.
그렇다네. 그리고 카카오는 소액 톡딜, 소액 결제, 오픈 채팅, 그리고 그날 막 쿠팡이 난리 났었대요.
에스비에스가 경보사 이래가부터 에이치아이디 요원 삼십여 명이 한 곳에 대기했다는 사실은 뭐 국회에서 지적한 거죠.
근데 이게 이제는 뭐 계엄 났다 하고 그러니까 갑자기 쿠팡 프레시만 시켜가지고 그날 막 쿠팡, 쿠팡맨 아저씨들 애먹었다던데.
근데 에스비에스 취재 결과 노상원 전 경보사의 말에 계엄 두 달 전부터 요원들을 선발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편의점 매출, 그 다들 사재기 해야 된다고 나라 이제 전쟁 난다고 막 그랬다요.
이 요원들은 계엄 성공 이후 작전에 투입될 것이다 라는 보고가 접수됐던
난 그 생각까지 못했다. 닷, 닷 올린 셀트리온 씨디엠오.
계엄 성공 이후에. 그래서 어떤 일들이 생기냐 했을 겁니다.
셀트리온은 매출도 좋은데 왜 주식이 그렇게 안 올라갈까? 칠 년 뒤 매출 삼 조로 잡고 있네요.
정치 공작을 그리고 체포 경험 경비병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요원 중에 이 주 이상 생활을 할 수 있는 개인 요원을 선발을 이게
셀트리온 바이오, 바이오 솔루션이 출범했습니다. 그래도 셀트리온은 주주 친화적, 친화적인 회사라서 이번에 배당도 현물하고 주식하고 같이 배당을 많이 하더라고요. 돈은 참 많이 벌었어요. 네, 십만 리터의 구, 구, 공장 내년에 국내에 착공 공장도 크게 짓고 해외에도 짓고 내년에 돈 더 많이 번답니다.
정치 공작 아니에요, 이거? 정치 음. 전두환도 정치 공작했다고 에이치아이디라는 걸 그래서 일단 일단 기관지원이 에이치아이디라는 이 요원들이 일단 동원이 된 거예요.
지금도 셀트리온 뭐 아직 내가 갖고 있는 주식 중에는 빨간 거 딱 두 개인데 둘 다 바이오야. 근데 계속 갖고 있으려고요. 딴 거는 어떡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언제 빠져나오냐고.
뭔가 다른
빠져나오면 다행이라고.
그러니까 하나 확실한 거는 계엄 당일에는 임무가 없는 거야. 계엄 성공 이후에 투입되는 애들이라는 거야. 또는 계엄 실제 이후일 수도 있고.
근데 신문을 보는데도 왜 이래 슬프냐. 아, 슬프다.
어떤 그런
내가 슬프다.
에이치아이디는 사실상 병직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 환율 삼전 리스크 삼제 짓눌린 증시 증시에 짓눌리고
주식을 다 준비해갖고 그리고 인천에서 섭제를 인천 특별수 잡아놓고 이창 위험인물을 주요 인물들 최강욱 같은 잡아놓겠죠.
망하고. 하나! 좋은 거 하나 있다. 빅테크가 꽂힌 유리기판 에스케이씨, 오늘 에스케이씨 많이 올랐는데 에스케이씨 <laughs> 올른 게 아니라 반등거리다 둘 다.
물론 그런데 실상은 그런 식의
에스케이씨 수혜주 부각.
사람들을 죽여야 된다.
왜냐면 에스케이씨에서 하는 게 유리기판이거든요.
그 어떤 설계가 취재도 나갈 수 없는 거야.
이게 브로드컴 도입. 브로드컴, 인텔, 에이엠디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 차세대 기판인 유리기판을 도입한다는 소식에 에스케이씨 관련주가 관련 수혜주로 붕 뛰고 있다.
네. 왜냐면 체포도 했는데 해방되고 신고도 다 했는데 에이치아이디가 왜 필요하냐고요. 네. 이것은 물론 사실상은 에이치아이디가 에이치아이디가 삼십여 명이라고 정확히는 일곱 명이라고.
더 올라야 돼. 에스케이씨 유일하거든요. 유리기판. 제이의 엔비디아로 불리는 미국의 브로드컴이 유리기판 도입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호재로 어쩐지 오늘 많이 올라가더라.
네, 일곱 명의 병력에서 나머지는 준비 요원이라고 김병기 의원은 세 명으로 여러 명이 필요한 게 알았던 거야. 정확히 이런 살상을 위한 동태가 준비되어 있었던 거죠.
그럼 뭐하노? 또 내일 또 빠질 건데.
네. 이번에 이제 동원된 부대들 칠공칠 에이치아이디 동원장에 가보면 그 전시에 노인을 제거하고 그다음에 후방에 침투시켜가지고 민심을 교란시켜가지고 불안하게 만드는
부정적이다. <laughs> 에스케이씨 자회사 앱솔릭스는 올해 상반기 미국 조지아주에 유리기판 공장을 완공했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가면은 더 잘 팔릴 것이다. 유리기판이 만드는 데가 거의 몇 곳 없다던데?
정치 공작. 그렇죠. 그러니까 뭐 거기가 정말 용어를 일상적으로 쓰다가 그렇습니다.
에스케이씨가 이게 이걸 쓰면은 발열도 적고 전력도 삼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대요.
이제 그거를 음모라는 그런데 네. 정치 공작이라는 건 한마디로
에이아이 랠리 있나? 뉴욕 증시 휩쓰는 양자 컴퓨터 주식.
그 북한군으로 가장하고 북한군 아저씨를 쓰면서 어,
미국 뉴욕 증시의 양자 컴퓨팅 랠리.
양자 컴퓨팅은 뭐 이번 주 저번 주부터 계속 나오는데 오늘은 퀀텀 컴퓨팅이 육십오 퍼센트 급등했어요. 디웨이브, 아이온큐, 아르키, 컴, 컴투, 리게티 이렇게 쭉 있잖아요. 양자 컴퓨터 주식이 이제 고초 고속 연산이 가능해서 꿈의 컴퓨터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뭐 상용화 되기는 멀었습니다. 여-, 며칠 저번 주에 구글 윌로우 개발해가지고 또 구글도 막 뛰었는데 상용화는 이천삼십 년 안팎으로 예상되는데 그것도 될지 안 될지 일단 점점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이제 에이아이였는데 이제는 양자 컴퓨팅입니다. 테슬라 연일 사상 최고가 오 일간에 육백오십 달러까지 간다고 생각, 이제 예상은 하는데 미국 전기차 업계 이제 엔비디아는 내리고 테슬라는 쭉쭉쭉쭉 오십이 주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영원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모으면 됩니다. 사팔사팔 하지 마십시오. 그 뒤쪽에는 뭐 제조 에이아이, 대신에 에이아이 핀다, 교과서도 에이아이 교과서. 여러분 이제는 공책 글 안 쓰잖아요. 전 이제 다 이게 찍고 뭐 요즘 학교에서 다 이렇게 패드 쓰고, 그러니까 글씨를 쓰는 게 너무 어색해. 연필을 잡는 게 너무 어색해. 어디 가서 관공서 가서 제 주소하고 쓰는 게 너무 어색해. 그리고 책도 다 이북으로 보고 유튜브 듣고 보고 듣는 것만 하니까 이 활자에 대해서 너무 어색한 것 같아요. 환율이 너무 올라가지고 해외여행 유학생 비명 지른답니다. 빨리 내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울한 경제 소식, 소식 에스케이씨 빼고 그다음에 셀트리온 회사 빼고 우울한 경제 뉴스 오늘 여기까지. 내일은 좋은 소식이 있겠죠? 내일은 더 춥대요. 목을 따뜻하게 해갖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빠이빠이.